김진호 CBS 사장이 동성애 반대 입장을 공공연히 밝히며 회사 안팎에서 우려를 낳은 가운데 최근에는 CBS 음원 심의를 담당하는 심의평가부에서 한 그룹의 노래를 두고 성소수자 그룹이라는 이유로 금지곡 판정을 내려 논란이 일었습니다. CBS 측은 가수의 정체성이 아닌 가사의 문제였다며 해명에 나섰는데요. 사장의 지시는 없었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김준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 어두운 법 어둠에 갇혔다 느꼈다면 우리를 친구라 불러 어두운 네 방에 촛불이 될게.
지난달 데뷔한 신인 남성 그룹 라이오네시스, 대한민국 최초 성소수자 남성 그룹입니다. 음악으로 자신들을 알려나가겠다는 포부를 전했던 라이오네시스지만 음원 심의의 벽은 높기만 했습니다. 성탄절을 앞두고 지난 십육 일 발표한 라이오네시스의 신곡 크리스마스 미라클에 대해 씨비에스가 기독교 정신에 위배된다며 금지곡 결정을 내렸기 때문입니다. 논란이 일자 씨비에스는 가수의 정체성 때문이 아닌 가사의 문제라고 해명했습니다. 하지만 성소수자 그룹의 노래가 아니었다면 문제가 될 만한 부분을 찾기 어려울 만큼 가사의 내용이 선정적이거나 비속어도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라이오네시스가 성소수자 그룹인 것이 잘 알려지지 않았던 시기에 음원 심의를 신청한 데뷔곡은 커밍아웃을 테마로 했음에도 별다른 문제 없이 통과한 상황입니다. 외국 성소수자 가수의 노래에 대해서도 같은 기준인지를 묻자 CBS 관계자는 성소수자 가수 음악이 나갈 수 없는 그런 규정은 없다며 가사, 곡, 창법, 음질 등의 평가 요소를 기준으로 심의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김진호 CBS 사장이 동성애 반대 입장을 공개적으로 밝혀 CBS 안팎에서 우려가 적지 않았던 가운데 음원 심의와 관련해 사장의 지시는 없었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라이브 공연을 앞두고 씨비에스의 금지곡 판정 소식을 접했다는 라이오네시스는 명백한 차별이라고 입을 모았습니다. 씨비에스와 달리 엠비씨에서는 음원 심의를 무난히 통과했기 때문입니다.
그걸 보고 막, 막 저희도 너무 당황해가지고 화가 난다기보다는 금지곡이라는 단어를 제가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로 처음 들은 것 같아가지고 정작 조지 마이클도 양성애자로 알려진 뮤지션이고 씨, 씨비에스에서 진짜 크리스마스만 되면 매번 트는 게 라스트 크리스마스인데 조지 마이클 건 틀면서 <laughs> 라는 생각은 들었어요.
아. 네네.
아니.
리더 배담준 씨를 제외한 나머지 멤버들은 모두 개신교인이어서 충격이 더 컸었다는 라이오네시스. 씨비에스의 결정은 납득하기 어렵지만 계속해서 음악으로 자신들의 진심을 알리겠다는 바람을 전했습니다.
좀 상처를 많이 받긴 했는데 아무래도 저희가 싸움을 이어나가는 것보다 정말 그냥 가수답게 그냥 노래로 그냥 계속 이 노래를 계속 하는 것이 더 그런 부당한 일에 대한 저항일 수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씨비에스 내부에서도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가운데 혐오와 차별을 남발해온 보수 개신교의 입김에 씨비에스마저 영향을 받는 것 아니냐는 비판은 피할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씨비에스 문화부문 객원 해설위원으로 활동하기도 했던 김성수 문화평론가도 씨비에스의 금지곡 결정과 대응에 아쉬움을 나타냈습니다.
어, 이것은 어, 씨비에스가 방송국이길 포기하는 것이고 어, 그냥 어, 교회 동아리 집단임을 선언을 한 것이니까 나는 그 시적 화자가 어, 하는 언어를 갖다가 어, 가사로 받아들이지.
네. 아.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거기서 뭐 무슨 그 보헤미안 랩소디 같은 경우는 진짜 사람 죽였다는 얘기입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이건 그 기본이 안 된 그런 그 변명이라고 봅니다.
평화나무 뉴스 김준수입니다.